내란 수괴 윤석열의 파면 선고가 길어지고 있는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헌법수호 의지일 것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가 어제 SNS에 올린 글을 보면 헌법수호는커녕 헌법을 능멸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법사위에서 헌법재판소법 개정안, 즉 퇴임을 앞둔 헌법재판관이라도 직무를 다하도록 하는 이 법안을 심사하겠다라고 하니 권성동 원내대표는 SNS에 이재명 세력의 국헌 문란 시도라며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그러면서 더불어민주당이 아닌 이재명 대표 이름을 수차례 언급을 했는데 이재명 대표에 대한 애정이 참으로 애처롭긴 하지만 여기서 왜 이재명 대표 이름이 또 나옵니까? 그런데 저는 여기서 왜 반대를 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후임이 임명되지 않은 상태에서 헌법재판관 임기가 만료되는 경우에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공백과 그 불완전함을 해소하기 위한 법안인데 도대체 막아서는 이유가 무엇이며 대안은 또 무엇입니까? 그저 내란 수괴 윤석열 하나 지키자고 헌법재판소를 6인 체제로 불완전하게 두려는 목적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 헌법 제111조 제2항에 따라 헌법재판소는 재판관 9인으로 구성이 되어야 합니다. 권성동 원내대표에게 이 조항을 지키려는 의지가 털끝만큼이라도 남아있겠습니까? 이것은 권성동 원내대표가 스스로 초래한 자중지란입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헌법재판관은 대통령이 임명한다라는 대한민국 헌법을 근거로 대통령 권한대행들에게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해서는 안 된다라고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왔습니다. 지난해 12월 헌법 제111조를 주제로 한 초선의원 공부 모임에 참석을 해서 대통령 직무정지 중에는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다는 것이 제 지론이다라고 주장한 사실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그 논리대로라면 현재 권한대행은 임기가 18일로 완료되는 두 분의 재판관 자리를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을 통과시켜 필연적으로 발생을 하는 헌정 공백을 막는 것이 우선 아니겠습니까? 권성동 원내대표 자신의 논리에 따르면 내란 수괴 윤석열이 탄핵되어 권한 정지 상태에 있는 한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의 후임은 절대로 임명될 수 없습니다. 또 슬그머니 입장을 바꿔서 두 재판관의 후임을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하게 된다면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을 당위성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사면초가를 스스로 만들어 놓고 뾰족한 답이 나오지 않으니 무조건 반대부터 하고 보자라는 것이 권성동식 막무가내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만할 때가 됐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의 지론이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앞설 수는 없을 것입니다. 지난 2월 27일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의 미임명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결정문을 주의 깊게 읽어볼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 결정에 따르면 대통령의 헌법재판 임명은 헌법상 의무입니다.
한 개인의 위헌적인 지론을 더 이상 고집하지 마시고 이 법의 통과와 상관없이 또 한덕수 권한대행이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부터 즉각 임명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만이 국민의힘에 삐뚤어진 헌법수호 의지를 바로 세우는 길일 것입니다. 2024년 12월 14일 내란수괴 윤석열 탄핵소추안이 헌법재판소에 접수된 날로부터 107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위헌적, 위법적 비상계엄으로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은 헌법의 눈으로 보았을 때 파면만이 결론입니다. 그 선명한 결론이 눈앞에 있는데 헌법재판소의 선고가 차일피일 미뤄지니까 국민의 시선에서는 의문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한 파면 선고를 조속히 내려서 국민의 불신과 불안을 불식시켜 줄 것을 헌법재판관 8인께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